안녕하세요. 건강이야기 들려주는 집입니다. 요즘 TV 소리가 자꾸 작게 느껴지시나요? 누가 부를 때 잘 안 들리고 사람들 말소리가 웅얼거리는 것처럼 들릴 때도 있으시죠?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넘기지만 점점 더 자주 반복된다면 생각보다 심각한 문제일 수 있습니다. 70대 김정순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평소엔 활발하게 통화도 잘 하시고 사람들과 대화도 즐기시던 분이었는데 요즘 들어 자꾸 다시 말해줘라고 말하게 되고 전화 통화도 불편하다는 겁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대화가 점점 줄어들고 자연스럽게 사람을 피하게 된다고 해요. 청력이 조금씩 떨어지면 삶의 질도 함께 떨어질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이럴 때 단 5분만 투자해도 청력을 지킬 수 있는 귀 운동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많은 분들이 보청기나 병원을 먼저 떠올리지만 일상에서 간단하게 실천할 수 있는 습관으로도 청력 저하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청력이 떨어지는 주요 원인 중 하나는 노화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귀 안에 있는 근육과 청신경이 점차 약해지는데요. 이게 단순히 나이 탓으로만 치부되고 방치되면 실제 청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귀 안의 작은 근육들은 외부 소리를 더 잘 받아들이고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데 이 근육들이 경직되거나 약해지면 소리를 정확히 듣기가 어려워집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이유는 귀로 들은 소리를 뇌에서 인식하고 처리하는 기능이 함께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귀는 소리를 받아들이는 기관이고 이 소리를 이해하는 건 결국 뇌의 역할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이 뇌의 처리 능력도 점점 둔해져서 분명히 들리는 소리인데도 말이 잘 이해되지 않고 웅얼거리는 것처럼 느껴지는 현상이 생기는 것이죠. 그래서 단순히 귀만의 문제가 아니라 뇌와 귀가 함께 관리돼야 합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귀 운동을 꾸준히 하면 귀 안의 근육을 자극해 탄력을 유지시키고 동시에 뇌의 청각 회로를 깨워서 청각 정보를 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인식하게 도와줍니다. 실제로 귀 운동을 꾸준히 실천한 사람들 중 많은 분들이 소리를 더 잘 듣게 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반복하면 충분히 큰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요. 그럼 구체적인 귀 운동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귀 마사지입니다.
양쪽 귓불을 손가락으로 부드럽게 비비고 귀 전체를 살짝 뒤로 당겼다가 다시 앞으로 돌리는 동작을 각각 10번씩 반복해 보세요. 이 동작은 귀 주변의 혈액순환을 돕고 귀 안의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데 좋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나 자기 전 하루 2번만 해줘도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소리 따라가기 훈련입니다. 눈을 감고 TV나 라디오 소리를 들으며 어떤 소리가 어디서 나는지 집중해보는 훈련인데요. 특히 멀리 있는 소리를 찾아내는 연습이 좋습니다. 이는 뇌의 청각 집중력을 키워주고 다양한 주파수에 대한 민감도를 높여줍니다. 주변 환경의 다양한 소리를 인식하고 구분하는 능력이 좋아지면 실제 대화에서도 말소리가 또렷하게 들리게 됩니다. 운동을 할 때 주의하실 점도 있습니다. 귀 안에 면봉이나 이물질을 깊숙이 넣지 마시고 너무 세게 문지르거나 때리는 행동은 오히려 귀를 손상시킬 수 있어요. 부드럽고 꾸준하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또한 귀에 염증이나 통증이 있는 경우에는 운동보다 먼저 병원을 방문해서 상태를 확인하시는 것이 우선입니다. 청력은 한번 잃으면 다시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예방이 가장 중요하죠. 하루에 단 5분만 투자해도 우리의 소중한 청력을 지킬 수 있다면 해볼 만한 가치가 충분하지 않을까요? 간단한 귀 운동 습관으로 소리를 더 선명하게, 더 오래 들을 수 있는 삶을 시작해 보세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건강이야기 들려주는 집이었습니다.